영혼 비경사가 우리를 배신했어요.
5, 4, 3, 2, 1.
그 여자가 방어망을 무너뜨렸고 황무지인들을 앞세워 생태 지구를 파괴하고 있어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방어선이 무너진 이상 포식자를 막을 수단이 없어요. 제 동족들이 버티지 못할 겁니다.
징표.
포식의 강타.
야격.
걸신 들린 도끼.
우리 짤.
포식의 강타. 수간 방출. 포식의 강타.
야생구름.
나에게 주문 시전.
침사.
나에게 주문 시전.
포식의 걸신 들린 도끼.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짤.
포식의 강타. 수간 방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포식의 강타.
나에게 주문 시전.
걸신 들린 도끼. 포식의 강타.
우리 짤.
포식의 강타.
체력 확인. 활기. 체력 확인. 적생.
포식의 강타.
검은 화살,
걸신 들린 도끼.
검은 화살, 방출. 우리
나에게 수간 방출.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세상에 포식자들이 종합점에서 몰려오고 있어요.
징표. 검은 화살,
포식의 강타.
근원부터 차단해야
야생구름. 야격.
영혼 비경사에게 집중할 수 있어요.
검은 화살,
걸신 들린 도끼.
검은 화살,
걸신 들린 도끼. 수간 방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포식의 강타.
검은 화살, 평정. 검은 화살,
걸신 들린 도끼. 걸신 들린 도끼.
당신에게. 검은 화살,
수간 방출. 포식의 강타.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수간 방출.
조심해요.
걸신 들린 도끼.
당신에게. 방출. 검은 화살, 짤. 검은 화살,
걸신 들린 도끼.
나에게 주문
수간
당신에게.
시전.
방출.
검은 화살, 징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야격.
야생구름
검은 화살,
침략하는 절규.
부르고 있어요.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유독한 토악질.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유독한 토악질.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침략하는 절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방출.
검은 화살,
집어 삼키기.
절 끌어들이려 해요.
검은 화살,
야생구름 야격.
검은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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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화살,
미점령 지역. 침략하는 절규.
부르고 있어요.
유독한 토악질.
검은 화살,
막타띵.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유독한 토악질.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야생구름 야격.
침략하는 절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집어 삼키기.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끌어들이려 해요. 포식자를 처리했으니 이제 진짜 문제에 신경 쓸 수 있겠군요.
우리 팀이 짤. 징표.
비전 대기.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굽이치는 감전.
침사. 평정.
굽이치는 감전.
주문 시전. 야생구름 야격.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감전.
주문 시전.
검은 화살,
체력 주문 시전.
나에게
검은 화살,
적생.
아크 에너지.
검은 화살,
불안정한 핵. 공간 이동.
검은 화살.
침사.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비전 배기.
검은 화살.
징표.
검은 화살.
공간 이동.
엄청나군요. 이곳을 완전히 없애버릴 작정이에요.
검은 화살.
비전 배기. 감전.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공간 이동.
나에게 체력 확인.
이 모든 내 때문이었다니.
적생 활기. 침사.
비전 배기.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이
공간 이동. 공간 이동. 굽이치는 감전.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굽이치는 감전.
당신의
불안정한 핵.
나에게 주문 시전.
비전 배기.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비전 배기. 공간 이동.
야생구름 야격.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비전 불태우기.
체력 확인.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징표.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굽이치는 감전.
우리 팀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전.
침사.
굽이치는 감전. 공간 이동.
우리 팀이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전. 굽이치는 감전. 굽이치는 감전.
우리 팀이
공간 이동. 굽이치는 감전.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야생구름 야격. 나에게 주문 시전.
굽이치는 감전.
침사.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전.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전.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체력 확인. 적생.
검은 화살,
징표.
부비치는 감전.
검은 화살,
부비치는 감전. 부비치는 감전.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부비치는 감전.
검은 화살,
부비치는 감전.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기전 배기. 공간 이동.
위협.
검은 화살,
부비치는 감전.
야격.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아크 에너지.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공간 이동. 기전 배기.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기전 배기.
검은 화살,
평정.
아크 에너지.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공간 이동.
체력 확인.
부비치는 감전.
주문 시전.
당신에게 에너지. 기전 배기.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징표.
아크 에너지.
나에게 주문 시전.
이동.
검은 화살,
부비치는 감전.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야격. 나에게 주문 시전.
당신에게
검은 화살,
주문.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분의 그림자조차 건드릴
검은 화살,
구속의 투창.
검은 화살,
공간 이동의 일격.
검은 화살,
비전 공세.
야생구름 야경.
무형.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비전 공세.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구속의 투창.
검은 화살.
야생구름 야경.
검은 화살.
공간 이동의 일격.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구속의 투창.
검은 화살.
공간 이동의 일격.
주문 시전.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비전 공세.
검은 화살.
무형.
검은 화살.
공간 이동의 일격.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적생.
공간 이동의 일격.
검은 화살.
공간 이동의 일격. 공세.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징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야격.
공간 이동.
시전. 위협.
검은 화살.
부비치는 감정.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부비치는 감정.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평정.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변덕스러운 의식.
검은 화살.
우리 팀이 짤.
검은 화살.
영혼 흡수. 방해받은 의식.
검은 화살.
평정.
검은 화살.
침사.
변덕스러운 의식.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우리 팀이 짤.
공간 이동.
징표.
검은 화살.
짤. 야생구름. 야격.
부비치는 감정. 변덕스러운 의식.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이 짤.
검은 화살.
영혼 흡수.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방해받은 의식. 부비치는 감정. 공간 이동.
짤. 짤.
검은 화살.
변덕스러운 의식.
검은 화살.
우리 팀이 짤.
검은 화살.
카레시의 포용.
짤.
카레시의 포용.
당신의
아크 에너지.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야격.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이
검은 화살.
위협.
검은 화살.
카레시의 아크 에너지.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침사.
검은 화살.
우리 팀이 평정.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우리 팀이 짤.
검은 화살.
평정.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징표.
카레시의 포용.
우리 팀 짤. 야생구름 야격.
변덕스러운 의식. 아크 에너지.
검은 화살.
공간 이동.
활기.
나에게 주문 시전.
굽이치는 감정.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정. 아크 에너지. 영혼 흡수. 카레시의 포용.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정. 방해받은 의식. 공간 이동. 변덕스러운 의식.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정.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공간 이동. 변덕스러운 의식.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공간 이동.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카레시 쇄도.
그 아래시의 드높은 사원이 이런 것을 만들어 놓고 왜
징표.
검은 화살.
우리 팀 짤.
우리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어요.
검은 화살.
짤사. 야생구름 야격.
굽이치는 감정. 의식.
검은 화살.
변덕스러운 부비치는 감정.
검은 화살.
아크 에너지.
검은 화살.
그 아래시를
나에게 주문 시전.
검은 화살.
나에게 주문 시전.
영혼 흡수.
나에게 주문 시전.
변덕스러운 의식. 방해받은 의식.
우리 팀 짤.
검은 화살.
굽이치는 감정.
나에게 주문 시전.
우리 팀 짤.
변덕스러운 의식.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우리 팀 짤. 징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야생구름 야격.
검은 화살.
의식용 단검.
검은 화살.
치파방.
운명결속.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어디로 이어질 것 같으냐?
미지의 두려움.
써내려가는 운명.
운명 결속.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의식용 단검.
검은 화살.
상처 입은 운명.
적생.
영혼의 직조.
검은 화살.
운명 결속.
체력 확인.
살살 죽었어라. 뭐 특별한.
마카띵. 부활 받음. 야생구름. 와격.
의식용 단검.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상처 입은 운명.
적생.
검은 화살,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미지의 두려움.
체력 확인.
상처 입은 운명.
활기. 오리진 짤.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의식용 단검. 운명 결속.
검은 화살.
영혼의 직조.
검은 화살.
운명 결속.
검은 화살.
상처 입은 운명.
체력 확인. 적생.
검은 화살.
와격.
검은 화살.
상처 입은 운명.
검은 화살.
체력 확인.
검은 화살.
생성.
검은 화살. 검은 화살.
잘했어. 필멸자여. 하, 낭비가 너무 심해요. 이게 다 죽어가는 배신자 왕에게 한 충성의 서약을 지키기 위해서였다니.